안녕하세요. 요차어때 이대진 대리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요즘 시대에 정말 딱인 차량 한 대 준비했습니다. 네, 하이브리드 차량 하면은 정말 연비 좋고 또 전기차의 감성까지 같이 즐길 수 있는 차량이죠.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이 바로 딱 그런 차량입니다. 연식 주행거리 최고의 지금 금액까지도 환상적인 차량을 준비했는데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 바로 혼다의 어코드 차량인데요. 이 차량 제일 중요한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부터 설명드릴게요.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부터 설명드리면은 이천삼백이십만 원입니다. 이 차량 일단 스펙부터 설명드릴 건데요. 이천십구 년에 등록한 이천이십 년형 모델, 거기에 주행거리 칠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한 단순 교체만 있는 무사고 차량에 바로 혼다의 어코드 이 점 영 하이브리드 투어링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연비 효율성, 네, 정숙성, 그리고 옵션들까지도 어디 하나 흠잡을 데 없이 금액대도 상당히 저렴하게 준비했는데요. 저와 함께 한번 바로 만나보실게요. 네, 혼다 하면 예전부터 기술의 혼다라고 얘기를 많이 들으셨죠. 특히나 어코드 모델 같은 경우에는 국내뿐만 아니고 전 세계적으로 특히나 이 아시아권에도 정말 많은 판매량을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일단 외관부터 한번 보실 건데요. 어코드 차량도 풀 체인지가 되면서 예전에 투박했던 이미지를 벗어나고 정말 디자인적으로 너무나도 세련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일단 전면부 디자인 보시면은 이 전면부 디자인에서 확실히 세련된 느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라이트 디테일이 어마어마하게 살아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요. 모두 다 엘이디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디자인적인 부분에서 또 기능적인 부분에서 확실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전차주분 이렇게 앞부분에는 또 카본으로 해놨어요. 이게 순정은 아닐 것 같죠? 네, 카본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습 또 멋지게 잘 꾸며놨고요. 아래쪽으로 보시면 이 부분이 또 네, 혼다 센싱이라고 합니다. 네, 혼다 센싱. 이게 무엇이냐? 바로 앞차의 차간거리를 조절하는 스마트 크루즈부터 해서 안전 기능들이 들어가 있는 레이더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리고 전방 감지 센서도 뭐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측면으로 보셨을 때 지금 외관 컨디션 너무 깔끔한 상태에 하이브리드이기 때문에 하이브리드 전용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스크래치 거의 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컨디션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측면부로 보시면은 지금 측면부 컨디션도 너무 깔끔한 모습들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다시피 생각보다 길어요. 차체가. 어코드가 거의 그랜저급, 네, 그 이상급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공간성도 상당히 넓은 차량이고요. 지금 옆으로 봤을 때 컨디션도 너무 좋은 모습에 뒤에 휠도 보시면 뒤에 휠도 지금 스크래치 하나 없이 전체적으로 깔끔한 컨디션까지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제 후면부 쪽으로 넘어오실 건데요. 일단 후면부에서는 앞부분에 좀 더 스포티한 느낌이었죠. 근데 후면부는 확실히 깔끔하게 가다듬은 느낌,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고요. 트렁크 한번 열어봐 드릴 건데요. 트렁크 안쪽 공간 한번 보세요. 제가 말씀드렸죠. 그랜저급의 공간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대형 차량에서 볼 법한 엄청난 공간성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쪽에 레버가 또 있습니다. 레버를 당기면은 승용차지만 네, 육 대 사 폴딩이 가능하기 때문에 더 큰 짐들, 그리고 레저 스포츠 활동할 때 스키나 보드 같은 거 충분히 실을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보시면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모두 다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요.
조수석 쪽으로 보셔도 외관 관리 상태는 지금 정말 깔끔합니다. 너무나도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는 이 어코드 차량, 이제 실내 들어와서 실내 옵션 컨디션 공간성까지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 네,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일단은 주행거리가 칠만 킬로미터라고 말씀드렸는데 실내만 보면은 그 키로수로도 안 보여요. 일단 시트 컨디션부터 보여드리면은 시트에 주름진 주-, 부분이 하나도 없어요. 정말 깔끔하죠. 실내 전체를 보셔도 지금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져 있고요. 네, 이제 시동부터 한번 바로 걸어볼 건데요. 일단 하이브리드라 어, 시동을 걸면은 시동이 걸렸나? 내 안에 있는 전자기기가 켜지는 걸로 알 수가 있을 정도거든요. 그 정도로 지금 아무 소리도 안 납니다. 일단 이 차량 옵션들 설명드릴 건데요. 운전석 그리고 조수석 모두 다 전동 시트도 기본으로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요. 네, 그리고 위쪽으로 보시면 위쪽에는 또 썬루프까지 들어가 있어요. 네, 썬루프 같은 경우에도 원터치 세이프티 썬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정말 부드럽게 잘 작동하고 있고요. 닫힐 때도 잡소리 하나 없어요. 네, 컨디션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중앙으로 보시면은 이씨엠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그 왼쪽으로 보시면은 하이패스 단말기, 그리고 뒤쪽으로 보시면은 블랙박스도 투 채널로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요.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면은 이 혼다의 어코드에 들어가는 이 floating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습니다. 확실히 이 부분이 바뀌면서 더 세련돼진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반응 속도도 상당히 빠르죠. 네, 정말 잘 작동되는 그런 모습들까지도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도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네, 후방 카메라도 정말 선명한 화질로, 그러고 또 여러 가지의 모드가 있거든요. 네, 이렇게 여러 가지의 모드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후방 카메라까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네, 운전자 어시스트, 네, 이렇게 전방 추돌과 함께 차선 이탈 유지, 그리고 어댑티브 크루즈 같은 이런 안전도 옵션들까지도 모두 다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요. 아래쪽으로 이제 한번 내려오실게요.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dual full auto 에어컨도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운전석, 조수석 다른 온도로 조절할 수 있는 이런 dual full auto 에어컨 뿐만 아니고 운전석, 조수석 삼 단의 열선 시트 기능까지도 모두 다 탑재가 되어져 있고요. 아래쪽으로 보시면 이쪽으로는 네, 무선 충전 패드가 들어가 있어요. 핸드폰 무선 충전 가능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 한번 넘어올게요. 기어 노브도 바뀌었죠. 이렇게 버튼식으로 들어가 있는데 네, 후진 같은 경우에는 잘못 눌릴까봐 좀 방향이 틀리죠. 이렇게 눌러서 당기는 모습으로 바뀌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버튼식의 기어 노브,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에코 모드, 그리고 스포츠 모드, 그리고 이브이 모드를 킬 수 있는 이런 버튼들 들어가 있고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핸들 쪽으로 넘어오실 건데요. 이 핸들 쪽에 버튼이 이제 꽉 차 있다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오른쪽으로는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 크루즈 컨트롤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 들어가 있는데, 이 크루즈 컨트롤도 앞차와의 차간거리를 조절할 수 있는 스마트 크루즈 뿐만 아니고 핸들 모양도 들어가 있죠. 반자율 주행 기능까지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왼쪽으로 보시면 왼쪽에는 트립 차량 컨트롤할 수 있는 버튼들, 그리고 밑으로 보시면은 네, 블루투스 핸즈프리 버튼들 들어가 있습니다. 하이브리드한 게 이제 보여지죠. 일단 왼쪽으로 보시면은 이쪽에 네, 원래 있어야 되는 알피엠 계기판에 차징, 그리고 파워를 쓸 수 있는 계기판이 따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이 네, 배터리예요. 배터리가 지금 반 이상 차 있거든요. 그래서 아직까지도 시동이 걸리지가 않아요. 배터리 효율도 확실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오른쪽으로 보시면 오른쪽에는 지금 이렇게 기름 게이지 들어가 있고 칠만 칠천삼백사십이 킬로미터에 정말 좋은 주행거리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평균 연비 보시면은 지금 십육 점 육 킬로미터 돼 있어요. 요것도 지하 주차장에 거의 세워만 놓고 시동만 잠깐 잠깐 걸어줬을 때가 저 정도가 나오거든요. 연비 효율성 정말 뛰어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배터리가 어떻게 사용되는지까지 디스플레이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확실히 하이브리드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위쪽으로 보시면 주행거리, 속도계 이런 건 당연히 나오지만 이쪽에서도 차징과 파워를 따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네, 주행하실 때 내가 배터리를 얼마나 쓰고 있는지, 배터리가 얼마나 충전되고 있는지도 이 헤드업 디스플레이로 확인할 수 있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도요타와 견줄 수 있는 최강의 하이브리드가 된 이 혼다의 어코드 차량, 이렇게 앞자리에서 보여드렸고요. 이제 뒷자리 넘어와서 뒷자리 공간성까지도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 네, 뒷자리 공간으로 넘어왔습니다. 예전부터 어코드 차량의 공간성은 정말 그랜저급 이상이 된다고 얘기를 했어요. 무릎 공간 정말 넓습니다. 정말 충분한 공간성을 가지고 있고요. 컨디션 지금 최강이고, 도어 쪽으로 보시면 뒷자리도 열선 시트 삼 단이 들어가기 때문에 열선 시트도 꽉 차 있는, 옵션까지도 꽉 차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뒷자리 공간까지 왔고요. 지금 일부러 에어컨을 틀어서 차 시동을 걸어놨거든요. 엔진 소리 한번 들으러 바로 한번 넘어가실게요. 네, 총평에 앞서서 엔진룸 한번 열어봤습니다. 일단은 이 엔진이 가동되는 걸 듣기 위해서 일부러 스포츠 모드를 넣었어요. 지금 그래서 엔진이 좀 더 적극적으로 개입이 되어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도 정말 정숙합니다. 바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네, 일단 혼다 어, 지금 스포츠 모드인데도 금방 또 꺼졌죠. 그 정도로 배터리 효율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정말 친환경적으로 네, 가솔린 연료를 최대한 적게 쓰면서 많은 주행을 할 수 있게 그런 친환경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어, 컨디션이 다른 부분, 외관 실내도 당연히 너무 좋지만 지금 이 배터리 효율, 이 컨디션이 최강입니다. 네, 이 차량 다시 한번 스펙부터 정리해 드릴 건데요. 이천십구 년식 모델, 거기에 주행거리 칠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한 단순 교체만 있는 무사고 차량에 바로 혼다의 어코드 이 점 영 하이브리드 투어링 차량으로 오늘 이렇게 소개해 드렸고요. 차간거리를 조절하는 스마트 크루즈와 반자율 주행 기능까지 편의 옵션들까지도 꽉 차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다시 한번 금액 설명드릴 건데요. 이천삼백이십만 원이에요. 동급 다 비교해 보시고 오시면은 확실히 저렴하다는 게 느껴질 겁니다. 평균 금액대보다 한 이삼백만 원 더 저렴한 금액에 만나볼 수 있는 차량인데요. 이 차량 전기차로 넘어가기 전에 꼭 한번 거쳐야 될 관문 같은 차량이죠.
그래서 빠르게 연락 주셔서 하이브리드의 효율성을 제대로 느낄 수 있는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네, 이 차량에 대해 좀 더 궁금한 게 있으시면 저희 상단에 대표번호 연락 주세요. 저 아님 정대리 입적 받아서 더욱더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이 차량 너무나도 마음에 드시는데 거리가 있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 주저 말고 연락 주세요. 탁송거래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차량 이외에도 정말 많은 차량들이 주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시세가 궁금한 차량들, 리뷰가 보고 싶은 차량 있으면 저에게 연락 주시거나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면 그 내용도 확인해서 더욱더 좋은 영상 찍어나갈 거고요. 이 영상도 끝까지 보셨으면 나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앞으로 더 다양한 차종, 더 특별한 차 인사드릴 거고요. 여기까지 요차어때 이대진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